자, 확률 단원 중단원 마무리입니다. 기본 문제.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다음 표를 구하랍니다. 표본 공간은 전 사건이죠, 전 사건. 그래서 그걸 보통 우리가 S라고 표현할 거고, 그러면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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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삼 쭉 가서 일, 육 더 가서 육, 육까지 나오겠죠. 이렇게 순상이. 그래서 삼십육까지가 나옵니다. 나오는 눈의 수가 같은 사건을 A라고 했었으니까 사건 A는 일, 일, 이, 이, 삼, 삼 해서 육, 육, 그래서 여섯 가지가 나오겠네요. 여섯 가지. 다음 문제. 자, 양식장에서 기르는 어느 생선알, 생선알 몇 개야 이게? 천 개 중에서 팔백 개가 부화했다 성공한다. 같은 조건에서 생선알 한 개가 부화할 때 이 부화할 확률인 거니까 천분의 팔백이 되겠죠? 약분할 거니까 오분의 사. 자, 파란색 알사탕 세 개와 빨간색 알사탕 다섯 개가 들어있는 뭐 임의에서 하나를 꺼낼 때 빨간 사탕이 나올 확률은 전체가 몇 개입니까? 여덟 개죠? 그 중에 빨간 사탕은 세 개, 어, 다섯 개니까 팔분의 오. 알사탕이 나올 확률은 무조건 알사탕 나올 수밖에 없죠? 일이고, 노란 알사탕 없으니까 그 나올 확률은 영입니다. 두 사건 A와 B가 서로 배반이 됩니다. 배반. 배반이면 P, A, B가 영이다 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합사건이 나오면은 P, A 합 B는 P A 더하기 P B 마이너스 P A B가 될 텐데, P A는 삼분의 일이고 P B는 이분의 일 나오고 요건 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육분의 오가 나오겠네요. 그 다음에 P A 여집합을 구하랍니다. 이거는 전체 확률 일에서 A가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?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니까 삼분의 이. 그 다음에 표준 문제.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비길 확률을 구하랍니다. 두 사람이 가위바위보 한 사람당 A 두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A가 낼 확률, 어, 가지수가 세 가지고 B가 낼 가지 세 가지인 거니까 전체는 아홉 가지입니다. 그때 비겼다는 얘기는 가위가위, 바이바이, 보보 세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구분의 삼, 삼분의 일이 나오겠네요. 자, 남학생 다섯 명과 여학생 네 명을 일렬로 세울 때라고 했으니까 이 앞에까지 전체입니다. 그래서 구팩이죠. 구팩. 구팩분의 남학생과 여학생이 서로 교대를 설 건데, 남자를 만약에 먼저 세웁시다. 이렇게 세워버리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세웠어요. 그 여자가 이렇게 들어갈 텐데, 그럼 이쪽 부분이 교대를 못 쓰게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교대를 못 쓰니까 일단은 여자를 세웁시다. 여자. 여자를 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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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를 세워요. 그러면 사 팩이죠. 사 팩. 여자를 세우니까 사 팩. 그리고 남자들을 사이사이 끼워 놓으면은 교대로 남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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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녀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 경우는 남자 인원이 더 많기 때문에 남녀가 교대로 쓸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우리가 따져보면 되어서 남자를 다섯 가, 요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공간에다가 일렬로 배열하면 돼요. 그래서 구 팩, 오 팩은 날라가니까 남는 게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육. 여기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. 그래서 요거 요거 날라가고 약분되죠? 이렇게. 그럼 십사에다가 얘를 더하니까 곱하니까 십사 곱하기 구 하면은 구, 사, 백이십육 되겠네요. 그래서 백이십육분의 일이 나옵니다. 자, 운동에 참가한 미니와 수영이에게 초콜릿 맛, 뭐 우유, 딸기맛 우유, 바나나 맛 우유, 멜론 맛 우유 중에 임의로 하나를 나눠줄 때 두 사람이 서로 다른 우유를 받을 확률을 구하랍니다. 자, 미니하고 수영이가 있어요. 그럼 일단은 초콜릿 맛, 딸기맛, 바나나, 멜론 네 가지가 있습니까? 그래서 미니가 많이 선택하는 게 네 가지예요. 뭐 하나 선택했어요. 그럼 수영이는 미니가 선택한 걸 선택 못하죠? 그러면 세 가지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사건의 경우수가 열두 가지인데 전체는 미니도 네 가지, 수영이도 네 가지, 네 가지지 않습니까? 그거 분의 십이. 그래서 사분의 삼 나오겠네요. 자, 방정식 엑스, 와이, 제트의 음이 아닌 정수입니다. 음 아닌 정. 그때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라고 했었으니까 y 값이 일입니다. 그럼 일단 전체 사건은 삼 에이치 팔이지 않습니까? 삼 에이치 팔은 어, 십 씨 팔 될 거고 십 씨 팔은 십 씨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십 씨 이는 사십오가 되죠. 이게 전체 사, 정, 경우의 수예요. 근데 이제 사건의 경우수인데 y 값이 이라고 했었으니까 x 더하기 z가 육이 나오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에이치 육 되겠네요. 그래서 칠 씨 육. 칠 씨 육은 칠 씨 육 같은 거니까 일곱 가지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전체 경우수분의 사건의 경우수 사십오분의 칠이 답이 되겠습니다. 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백이십 가구 중에서 닭을 기르는 집은 전체 육십, 닭을 A라 볼 거야, A. 그 다음에 돼지를 기르는 걸 B라 볼게요. 사십오입니다. 그러면 닭을 기르는 확률은, 닭을 기를 확률은 피에이가, 어, 백분의 육십이죠. 닭을 기를 확률이 오분의 삼입니다. 그래서 피비, 돼지를 기를 확률은 전체 백분의 사십오가 될 거니까 약분해주면은 이십분의 구가 나오겠네요.
그 다음에 어, 임의로 닭과 돼지를 모두 기르는 집은 스물네 가구입니다. 어, 또 백, 어, 그러면은 어, 닭 P, A 교 B, 닭과 돼지를 모두 기를 확률을 구하는데, 구하면 되는데 전체가 백이십 가구지 않습니까? 그 중에 스물네 가구만 기르면 됩니다. 그러면은 A 닭하고 돼지를 기를 확률이 나오겠죠? 그래서 오분의 일이 나오겠네요. 또는이니까 우리가 합집합을 뜻하는 거죠. 그래서 P, A 합 B를 구하랍니다. 그래서 P, A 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P, A교 B가 될 거고, 피에이는 오분의 삼, 이십분의 구, 마이너스 오분의 일 되겠네요. 그래서 얘랑 얘랑 오분의 이가 되겠죠? 오분의 이 더하기 이십분의 구니까 어, 이십분의 팔, 이십분의 십칠 나오겠네요. 다음 문제예요. 자, 카드가 들어있, 자, 몇 장이야 이게? 몇 장이냐면은 음, 세 장이네요. 세 장. 세 장의 경품권을 포함한 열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뭐 추천함에서 임의로 두 장을 꺼냈습니다. 두 장을. 그러니까 전체 경우 수는, 그러니까 경품이, 경품이 세 장 있고, 어, 경품이 아닌 게 일곱 장 있겠네요. 적어도 나왔으니까 우리 이제 여섯 건 이용하겠죠. 전체 확률에서 뭘 뺄 건데, 적어도 한 장은 경품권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두 개 모두, 두 장을 꺼냈으니까 두 개 모두 경품이 아닐 확률을 빼주면 돼요. 그러니까 전체 열 개 중에 두 개 꺼내는 게, 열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 게 전체 경우수가 될 거고, 사건의 경우수는 일곱 개죠, 일곱 개. 경품이 아닌 거니까 일곱 개 중에 두 개를 꺼내면 됩니다. 일 마이너스 사십오분의 칠십이는 이십일이죠, 이십일. 그래서 사십오분의 이십육, 이십사 나오겠고, 약분하는 거니까 십오분의 팔, 이게 답입니다. 답이에요. 자, 학급 회의를 하기 위해서 원탁에 시연이하고 민지를 포함한 여섯 명의 이름을 놓을 때 시연이하고 민지 이름표가 이웃하지 않는답니다. 그럼 우리가 이웃할, 전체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했었을 때 전체 확률에서 시연이하고 민지가, 시연, 민지가 이웃할 확률을 빼줍시다. 확률을. 그럼 시연이하고 민지가 이웃했으니까 전체는 여섯 명이 원탁에 앉는 거니까 오 팩이 되겠죠. 오 팩분의. 그럼 시연이하고 민지가 있어요. 그래서 A, B, C, D 네 명을 볼게요. 그리고 이웃했으니까 한 명을 보겠죠. 그럼 사 팩이 되겠네요. 원탁에 앉은 게. 근데 시연, 민지 자리 바꾸니까 이 팩이 나올 거고요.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오분의 삼이 되겠어요.
A반과 B반의 학생으로만 구성된 어느 동아리 회원 열 명 중에서 두 명의 대표를 뽑을 때, 자, 열 명인데 A반이 몇 명인지 모르죠? 그래서 N명이라고 볼게요. N명. 그러니까 B반은 십 마이너스 N명이 되겠네요. A반과 B반의 학생 수의 차를 구하려고 했는데 같은 반 학생이 뽑힐 확률이 십오분의 팔입니다. 조금 애매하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합시다. 전체 확률에서 어, 다른 반, 다른 반을 뺍시다. 다른 반. 대표 두 명을 뽑을 때 그 대표 두 명이 같은 반 학생이 뽑힐 확률을 구하라고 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A반에서 두 명 뽑힐 수도 있고 B반에서 두 명, 뭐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거니까 우리가 이제 다른 반, 다른 반일 확률을 뺍시다. 그러면 전체 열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을 건데 A반 N명 중에서 한 명 뽑고 B반 십 마이너스 N명에 한 명 뽑으면 되겠죠? 이게 대표 두 명이 다른 반 뽑힐 확률이에요. 근데 같은 반에 뽑힐 확률이 십오분의 팔이었으니까 십오분의 칠 나오겠네요. 일 마이너스 어, 사십오분의 자, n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십 마이너스 n이죠. 십 씨 일인 거니까 그래서 이게 십오분의 칠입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할까요? 좀 넘길까요? 요렇게 이걸 넘기고 일로 넘길게요. 그럼 십오분의 어, 팔은 팔은 사십오분의 n 십 마이너스 n 되겠네요. 여기까지 됐죠? 사십오. 여기다 사십오니까 삼 곱하고 삼을 곱합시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이십사는 분모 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십 엔 될 거고, n제곱 마이너스 십 엔 더하기 이십사는 영. 그래서 인수분해 해보면은 n은 육, 사, 십사는 육하고 n은 사가 나오겠네요. 됐죠? 그래서 n이 만약에 육이면은 얘는 네 명인 거니까, 여섯 명이면 얘는 네 명인 거니까 그 차이는 이가 나오겠네요. 이인가? n이 육이면은 사. 계산을 잘못했나요? 어, 십 씨 이, 엔 씨 일. 아, 여기 내가 잘못했구나. 이게 십오분의 팔이었는데 이게 팔이에요, 팔. 에이, 이거 다 지우고. 지우고. <clears throat> 다른 반으로 했다라고 했으니까 다른 반에 열 명 중에서 두 명을 뽑는데 그 대표 두 명이 다른 반일 확률인 거니까 A반 N명에 한 명 뽑고 십 마이너스 N명 한 명 뽑으면 돼요. B반에서. 이게 십오분의 칠이죠. 같은 반일 확률이 십오분의 팔이었으니까. 그럼 요거를 이제 그 사십오잖아요. 요게 사십오분의 엔씨 일 곱하기 십 마이너스 엔씨 일은 사십오 분의 이십일 나오겠네요. 분모 같은 거니까 분자가 같으면 되겠죠? n 곱하기 십 마이너스 n, 얘가 이십일. 분배하니까 n제곱 마이너스 십 엔 더하기 이십일은 영. n은 칠하고 삼 나옵니다. 그래서 n이 A반이 일곱, n이 칠이면은 B반은 세 명이잖아요. 그죠? 그 차이는 네 명이 되겠네요. 네 명. 얘가 삼이 되더라도 항상 그 차이는 네 명입니다. 자, 팔 점 문제입니다. 세 사람이 다섯 개의 영화관 상영표를 상영관 영화표를 판매하는 매표소에서 임의로 구매할 때 이들 중 두 사람만 같은 상영관의 영화표를 구매할 확률을 구하랍니다. 자, 세 사람이죠? A, B, C. 다섯 개의 상영관인 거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라고 볼게요. 그럼 A가 선택할 수 있는 영화관 전체 이제 구매할 때인 거니까 다섯 가지, B도 다섯 가지, 다섯 가지. 이게 전체 경우수예요. 이들 중 두 사람만 같은 상영관의 영화표를 구매할 확률, 이 사건의 확률을 경우수를 구해줘야 되는데, 그러면은 음, 세 명 중에서, 세 명 중에서 같은 영화 볼 두 사람을 선택합니다. 그죠? 근데 그 두 사람이 같은 영화를 볼 거니까 중복이 되잖아요. 그래서 다섯 개 중에서 같이 볼 영화 하나를 선택을 해요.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은 네 개 영화, 만약에 A, B가 같이 영화를 봤다고 봐요. 얘가 일로 봤어요. 그럼 C는 얘를 못 보죠? 그 네 가지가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래서 백이십오 분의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그러면은 이십오 분의 십이가 나옵니다. 자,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나오는 변수를 각각 A, B다라고 했었을 때, 자, 실근이잖아요. 이참에 실근 가질 조건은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어요. 그래서 판별식 쓰면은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팔 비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A제곱은 팔 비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네요. 그래서 A하고 B가 있는데 A가 일이면은 B는 없겠죠? 이가 돼도 없어요. 그러니까 A가 삼이면은 구가 되는 거니까 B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일 하나밖에 없을 거고, A가 사면은 일과 이가 들어가겠네요. A가 오이고 이십 분인 거니까 일, 이, 삼 세 개가 들어갈 거고, A가 육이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는 안 되죠. 사십인 거니까. 전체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 동시에 삼십육까지가 될 거고, 이 사건의 경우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가지가 됩니다. 그래서 약분하니까 십팔 분의 오.